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수도권 근교에 있는 계곡에 나와 있습니다. 는쟁이냉이를 보려고 나와 있는데요. 식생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끼도 많고 물도 이렇게 내려오는 곳이라서 혹시나 는쟁이냉이가 있을까 찾아보고 있는데 전혀 는쟁이냉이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물풀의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런 곳에 아, 좀 있을 법도 한데 없습니다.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면서 는쟁이냉이 자생지를 여러 군데를 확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졸졸졸졸졸졸 시냇물 소리하고 좋죠? 이제 버들강아지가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전에 계곡에 들어갔다가 미끄러져서 등산화 신은 채로 그냥 쫄딱 젖었습니다. 완전히 젖어서 옷은 말랐는데 등산화는 어떻게 해결을 못해서 저기 경기도 포천 쪽에 가서 장화를 하나 사고 다시 탐색하러 왔습니다. 오전에는 성과가 없었고 오후에 이제 해질 무렵에 또 한 군데 왔는데, 가보고 싶었던 곳에 왔는데 이렇게 는쟁이 냉이들이 제법 보입니다. 계곡 양쪽으로 어, 물 내려가는 언저리에 제법 양이 보이는데 그런 건 아직 어려서 여기 계곡 언저리에 물 내려가는 개천가 언저리에 그런 식으로 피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여기 사초과 식물 있죠. 요거하고 같이 이 뿌리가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여기에 씨앗이 내린 이 는쟁이 냉이들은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물이 많이 내려가도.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 이끼가 있잖아요. 물 옆에 요런 이끼, 그리고 이런 잡모래가 많아야 됩니다. 이런 잡모래가 많은 곳에 뿌리를 잘 내리고요. 자, 굉장히 작은 씨앗들이 여기에 떨어져서 제 손톱인데 굉장히 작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라가고 있습니다. 다른 뿌리들하고 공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사쪽과 뿌리에 씨앗이 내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이 흙이 파여 가지고 떠내려가고 있는데도 물에 휩쓸려 내려가지 않고 잘 견뎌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이끼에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이끼. 요거도 이제 이끼에 딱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밑에 쪽을 보시면 나무 뿌리들하고 잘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 뿌리가 얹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떠내려가지가 않습니다. 돌 틈에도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큰 거만 제가 하나 여기서 따, 땄거든요. 요 큰 거만 따고 나머지 작은 것들은 그냥 놔두면 후손을 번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약간 그늘져 가지고 이쪽 그늘진 곳에서는 좀 많이 보이지를 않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다 떠내려가고 밑에 이런 나무 등골 위에 이끼가 있고 이렇게 자랍니다. 이런 계곡을 보시면 이 계곡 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오른쪽은 좀 해가 넘어가면서 음지가 지고요. 이쪽은 이제 해가 많이 비치잖아요. 이런 곳에 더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게 해도 잘 받고 물도 풍부하고 얼지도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무 밑에, 나무 뿌리 밑에 쪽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면 음, 고목 밑에 뿌리 둥치 밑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면 떠내려가지도 않고 아주 튼튼하게 자랍니다. 여기는 이끼에 굉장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고목나무가 하나 쓰러져 있는데요. 거의 뭐 이런 데도 보시면 그 나무 뿌리 밑으로 뿌리를 내리고 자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거의 떠내려갈 지경인데 안 떠내려가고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 보실까요? 굉장히 큰 여기 산형과 식물하고 같이 이거 뭐죠? 그 산형과 식물하고 같이 살아가는 는쟁이냉이입니다.
물이 저쪽으로 형성돼서 물이 많이 내려가고 이쪽에는 물이 비교적 좀 적게 내려가니까 튼튼하게 바위 위에서 이끼 위에서 튼튼하게 자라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도 이끼에서 자리 잡고 작년에 씨앗도 맺혔던 거네요. 햇볕에 그냥 노출이 되니까 빨갛게 안토시아닌이 굉장히 많이 축적되어 있는, 맵기도 굉장히 맵습니다. 이럴 때는. 여기도 보시면 사초과 식물들하고 같이 뿌리를 엉키면서 형성이 됐기 때문에 떠내려가지를 않습니다. 고목나무 뿌리를 은신처를 삼았기 때문에 잘 떠내려가지도 않고, 자, 요런 데 숨어서 겨울 추위도 이기고 하는 모양입니다. 여기 나무 뿌리하고 엉키면서 살아가고 있는 는쟁이냉이의 모습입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느타리도 싱싱하게 보입니다. 요거는 뭐 오래돼 갖고 다 도태되고 있는 그런 수준이고요. 요거는 굉장히 싱싱하죠. 요건 비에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요것도 발생을 해서 조금 오래 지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곰팡이 비슷하게 서는 걸 보니까요. 뽕나무입니다. 뽕나무에 이렇게 뽕나무가 눈이 많이 달려서 쓰러진 건지 모르겠는데, 뽕나무에는 상황버섯이 달려야 되는데, 아, 요즘 시국이 굉장히 어수선한데 계곡의 물소리 들으시면서 잠시 쉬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들뫼곳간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